소상공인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홍보 라이브입니다. 오늘 양덕의 산더미 오리라고 평일에 월요일인데도 손님이 꽉 있습니다. 음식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리고기를 냉동해가지고 얇게 슬라이스해서 썰었어요. 일명 산더미 오리 불고기입니다. 간장 베이스고 약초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고기가 또 얇고 부드러워가지고 어른분들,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자녀분들이 굉장히 많고 모임할 때 생일 파티하러 그렇게 많이 오신답니다. 최근에 포항의 최고 대세남 손스테이님 특별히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선생님.
해도동에 소재한 스테이 호텔, 호텔을 운영하고 계신 호텔 대표님인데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해 가지고 무료로 본인이 그 릴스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좋은 일도 평소에 많이 하십니다. 산더미 오리 불고기 올라갑니다.
이야.
소리 박살난다.
바로 쌈 싸지 말고 이 비법 소스에다가, 와, 새콤달콤하면서 소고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말 안 하고 먹으면 무조건 소고기다 이거.
평소에 오리 많이 드세요?
소고기 좋아. <laughs> 근데 오늘 진짜 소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자,
저는 오리능이 백숙 전문점, 불고기 전문점을 하고 있는 강선영 대표라고 합니다.
산더미 오리 불고기가 먹으니까 은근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 비결이 뭔지 소개 좀 해주십시오.
간장 베이스로 만든 약초 오리 불고기인데, 간장 소스 만들 때 약초 넣고 과일 넣고 뭐 간장 넣고 해서 다 직접 다 만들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담백한 맛이 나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한 방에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치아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서 얇은 거를 씹고 넘기니까 잘 씹히고 소화도 잘 되고, 특히 이 소스에 찍어서 먹으니까 새콤달콤한 그 풍미가 박 퍼져서 되게 맛있고, 추가로 볶음밥 약간 느끼할 뻔했던 그것을 또 이 볶음밥 김치랑 잘 어울려져 가지고 잘 잡아줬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소화도 잘 돼. 맞아요. 아, 음. 네네네. 아. 백숙에 대해서 또 할 얘기가 있어요.
네, 카메라 해주시죠.
저희가 처음에는 백숙을 팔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런데 백숙을 드시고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입소문이 너무 빨리빨리 가면서 지금은 백숙이 오면은 불고기 오고 똑같이 나가요.
아.
또 오리를 못 드시는 분이 많아서 닭능이 백숙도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오리를 못 드시는 분은 닭백숙을 또 드시면 됩니다.
어.
능이 팍팍 넣어드려요. 몸보신 하러 오세요. 손스테이 오늘도 좋았다!
산더미오리 오늘도 좋았다!